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B가 뭐라고? 8, AD가 6이라 했습니다.
6,
AB의 1대3 내분점이라 그랬어. 그럼 4등분 했을 때 하나란 뜻인 거니까 2가 될 거고 여기가 3이 되겠죠.
2,
네.
여기가 3이면 요 밑에는 뭐겠어?
8,
8,
8이 된다 이런 뜻이 됩니다. 그죠? 그럼 여기가 뭐예요?
그거 베타
몰라? 알파. 여기를 베타. 그럼 세타란 뭐다?
파이 알파 플러스 베타.
파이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뺀 거밖에 안 된다. 탄젠트 물어봤잖아. 그럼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어?
1,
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.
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쓸 수가 있다 이 말이죠.
네.
따라서 탄젠트 알파는 뭔데요?
3분의 2.
3분의 2. 오,
탄젠트 베타는 뭘까요?
3분의 8.
3분의 8.
따라서 이놈이란 마이너스 1 빼기
마이너스 1.
빼기
곱한 거 9분의 16 분의
3, 16,
3분의 3분의 10,
더한 거 3분의 10 분자 분모에 9를 곱할까요?
3분의 10. 네.
9 빼기
마이너스 9 빼기 16분의 32가
1, 16.
8,
네.
요 마이너스 7이니까 7분의 30 끝났네요.
7, 30. 있지 않네.